어묵탕 국물은 첫맛이 텁텁하면 정말 맛없습니다. 매콤하면서 시원한 국물로 간식에서부터 술안주까지 매섭게 추운 겨울에 먹어줘야 정말 맛있습니다. 꼬치 하나씩 집어들고 먹어야 제맛인 꼬치 어묵은 귀찮게 하나하나 끼우는 것보다 아예 끼워져 있는 것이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이때 재미로 하나하나 끼우고 싶으면 끼워서 꼬치 어묵 열 개와 보통 납작 어묵으로 이백칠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매운 어묵은 국물이 텁텁하지 않으면서 칼칼하고 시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떡 대신 넣는다 생각하고 무 한 토막 이백오십 그램은 얇은 떡 굵기만큼 채로 썰어준 후 물엿 다섯 큰술을 넣고 한 시간 삼십 분간 절임해서 무의 수분을 빼줄 겁니다. 이렇게 무를 절이면 무도 맛있지만 무에서 나온 수분과 함께 양념을 하면 국물이 엄청 시원해집니다. 무절임을 하는 동안 육수를 끓여줍니다. 맹물을 넣고 끓여도 맛있다고 하는 건 거짓말입니다. 육수로 끓여야 구수하면서 맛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때 어묵탕만큼은 국물이 깨끗해야 시원하기 때문에 육수로 우려낼 수 있는 재료를 모두 넣어서 강불에서 끓여주고 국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낮춰 십 분간 더 끓여줍니다. 이때 육수는 꼭 국물이 끓고 십 분간만 더 끓여주기로 합니다. 아깝다고 오래 끓이면 역시 국물이 텁텁해집니다. 알맞게 끓여진 육수는 체에 걸러 맑은 육수로 내려놓습니다. 이어 고명으로 사용될 대파 한 뿌리만 조잡스럽지 않은 크기로 큼직큼직하게 썰어 놓습니다. 재료 준비가 모두 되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양념장을 만들어 줍니다. 충분하게 수분 빠진 절임된 무에 국물이 텁텁하지 않도록 고추장은 듬뿍 한 큰술만 넣어주고 빨간 국물색을 내주기 위해 고춧가루는 수북히 세 큰술, 간을 맞춰줄 진간장 세 큰술과 감칠맛을 내줄 참치액 두 큰술을 넣어 고루 섞어준 후 잠시 두어 고춧가루를 곱게 불려줘야 고춧가루가 둥둥 뜨지 않습니다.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깊은 냄비에 끓여놓은 육수 다섯 컵 천 밀리리터를 부어준 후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고 설탕 이분의 일 큰술을 추가해서 단맛을 맞춘 후 끓여주고 이때 단맛은 취향에 맞게 가감해도 좋습니다. 잠시 후 국물이 부르르 끓어오르면 썰어놓은 대파와 납작 어묵을 넣어주고 꼬치 어묵을 국물에 찔러 넣어줍니다. 이어 국물에 잠기지 않은 꼬치 어묵 부위에 뜨거운 양념 국물을 끼얹어가며 어묵이 뚱뚱하게 부르면서 익도록 끓여줍니다.
잠시 후 어묵이 익어서 냄비 한가득 되었을 때 가스불을 약불로 낮추고 마지막으로 후추는 처음부터 뿌리면 쓴맛이 납니다. 바로 먹기 전에 후추 톡톡 뿌려 풍미를 올려주고 약불에서 보글보글 끓이면서 먹어주면 보기만 해도 침샘이 얼얼한 매운 어묵탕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